어, 저는 어떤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가 끝까지 살아남을까를 주제로 발표하게 됐고요. 그 앞에 전문적인 리서치를 진짜 재밌게 잘 들었고, 저는 그 정도로 전문적이진 않지만 제가 궁금한 것들 위주로 알아봐서 재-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음, 이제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연간 이십칠 점 육조 달러가 이르렀고, 이게 이제 Visa랑 마스터카드 합친 거래량의 칠 점 육 퍼센트를 상회하는 거래량이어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새롬내의 단계가 아니라 프로젝트들 간의 경쟁이 이미 시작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이십, 이십일 퍼센트가 최소 한 번은 망할 뻔했고, 그리고 이 중에 삼십육 퍼센트가 다시 살아났다가 이 중에 또 십일 퍼센트만이 지금까지 유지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유지되고 있는 것 중에 대표적으로 테더랑 유에스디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망한 코인들은 대표적으로 왜 없어졌냐를 보면 이 앞에 다른 분이 벌써 더 전문적으로 알려주셨는데 크게 네 가지로 알고리즘이 설계가 이상했다거나 좀 준비금이 불충분했다거나 규제를 안 맞췄거나 기술적으로 해킹을 당하, 당하거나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제 미국의 재무장관인 베센트는 청문회에서 이천이십팔 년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이조 달러를 넘을 것이다라고 해서 지금 기대감이 완전 커져 있는데요. 그래서 이만큼 성장하는 건 거의 당연하게들 보고 계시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가장 큰 변화는 이제 기존에는 투기 수단이었다가 실용적인 결제 인프라로 전환되는 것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결제 인프라로서 성숙해가는 시점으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요즘 또 시- 집중을 받고 있으니까 그것을 개발하려는 개발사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시장 진입의 골든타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앞으로 어떤 경쟁이 있을까가 기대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제라는 키워드를 메인으로 가져왔는데 이제 스테이블 코인 결제의 장점은 다들 아시는 거지만 단점을 차치하고 장점만 보자면 요약하자면 싸고 빠르다입니다.
그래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진입 환경은 어떤가? 그래서 한국은 어떤가? 보면 주요 정책 변화를 가장 먼저 봐야 되는데요. 음, 그래서 간략하게 보자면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스테이블 코인 조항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자기 자본 기준이 오십억 원에서 오억 원으로 되었는데, 여기서 자기 자본이란 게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 위해서 직접 보유해야 하는 자본금을 말합니다. 그래서 돈이 좀 덜 있어도 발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뜻이죠. 그래서 발행 주체도 민간 핀테크 기업도 참여 가능하도록 열었, 열었고요. 그리고 또 오늘 이제 블파스 카톡방에서 따끈따끈하게 공유해주신 가상자산 삼 법의 최종 가결 소식까지. 그래서 이것 역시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 환경에 영향을 끼치겠죠. 이제 제도하기, 제도화되기 전인 시장에 뛰어드는 기업이 벌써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선점하겠다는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기존 피지 인프라에서 스테이블 결제를 도입하려는 움직임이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넥서스는 한 열 시간 전에 나온 네이버 기사에서 네이버 출신 부사장을 영입했다는 기사도 떴던데요. 이제 케이알더블유엑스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내놓았고, 다날의 경우에도 제도가 시행되는 즉시 사용, 상용화하는 것을 목표로 대응 체계를 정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커스 에이아이라는 저의 경우에는 처음 들어보는 것도 마찬가지로 인프라 구축에 집중을 해서 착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점점 국내 다른 기업들도 동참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시장 선점 경쟁이 본격화되는 와중에 어떤 프로젝트가 제일 잘 나갈까, 그러니까 끝까지 살아남을까가 궁금해져서 이 조사를 하게 되었고요. 먼저 생존의 세 가지 요소를 먼저 보자면, 제가 이제 뒤에 결제 프로젝트 사례들을 쭉 보여드릴 건데, 이 사례는 핵심 요소 세 가지에 맞춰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이렇게 간단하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저는 규제 적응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규제에 안 맞으면 일단, 일단 상장 폐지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나라마다 규제도 다 달라서 까다롭고 규제는 계속 바뀌기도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들별로 내부의 법률 자문단이랑 좀 긴밀하게 협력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결제 생태계 통합형은 이제 프로젝트가 자기들끼리 my way를 하면 안 되고 이미 있는 금융망이랑 연동이 잘 되어야 한다는 뜻이고요. 세 번째는 이제 니즈에 맞는 차별화된 기능이 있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제 어떤 프로젝트들이 있나 보면, 어떤 플레이어들이 있나 보면, 대표적으로 Visa가 있습니다. Visa가 정말 여러 가지 강점이 있는데 하나로 유에스디씨 정산 시스템이 엄청 잘 되어 있는 게 특징 중 하나입니다. 먼저 며칠이 걸리던 정산을 십 초 만에 정산되게 단축을 했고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일 년부터 유에스디씨로 정산하는 시스템을 파일럿으로 그때부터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또 Visa가 어디에 특화되어 있냐면 아프리카랑 남미 같은 좀 금융 인프라가 취약한 지역에서 스위프트 없이 고속 송금 서비스를 활성화하는 데 주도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Visa는 이미 전 세계에 널리 퍼져 있던 플랫폼이라서 모든 결제 생태계와 통합되어 있는 아주 강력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Visa가 브릿지랑 협력을 하고 있는데 브릿지는 스테이, 스테이블 코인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Stripe에 인수가 되었었는데요. 이제 브릿지라는 회사가 Visa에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냐면 브릿지가 모든 규제, 규제랑 준수 사항을 처리하고 좀 기술적으로 복잡한 것들을 추상화해서 개발자들은 코드 몇 줄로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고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브릿지 덕분에 개발자는 몇 분 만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예를 들어서 브릿지의 현재 사용 사례는 스타링크가 브릿지를 이용해서 아르헨티나에서 스타링크 판매로 발생한 자금을 자기 나라로 환수할 때 브릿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미 쓰고 있고요. 그리고 Visa는 지금 옐로카드 파이낸셜이라는 기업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 여기는 아프리카 최초의 라이센스를 보유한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운영하는 곳이에요. 여기에 씨이오가 어떤 말을 하셨냐면 이제 전통적인 결제 회사들이 스테이블 코인 전략이 필요한가가 아니라 얼마나 빨리 배포할 수 있는가를 고민하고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카드라는 플레이어는 역시 가맹점 네트워크가 넓고 또 굉장히 사용자들한테 쉽게 만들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마스터카드의 대표가 어떤 시, 시선을 갖고 있었냐면, 뉴스에 나온 걸로 봤을 때 가맹점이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받기 쉽게 하고 소비자가 이것을 사용하기 쉽게 만들어야 한다고 굉장히 강조하는 모습을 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발표한 거에 따르면 기존에 일억 오천만 넷, 가맹점 네트워크가 있는데 고객이 사용한 결제 방법이랑 상관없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받을 수 있는 선택권을 갖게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PayPal의 차별화 전략은, PayPal도 굉장히 큰 플레이어 중에 하나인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 여름부터 피와이유에스디 보유자한테 삼 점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일종의 외적 보상을 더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수익은 이제 PayPal과 벤모 지갑 안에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획득한 수익을 바로 결제랑 송금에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파코스 트러스트를 발행해서 규제도 완벽하게 준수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PayPal이라는 mainstream에 통합하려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피와이유에스디가 PayPal 생태계에 완전히 통합되었다는 내용이 나왔었고, 이제 선별된 전자상거래 플랫폼에서 피와이유에스디를 직접 결제 수단으로 이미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와이유에스디의 경우에는 아직 시장의 점유율은 좀 낮은 편이지만 포지션이 조금 독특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보통 테더나 서클은 비투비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피와이유에스디의 경우 좀 비투씨의 강점이 있어서 소비자에게 접근성 관점에서 의의가 좀 있고요. 그리고 PayPal이라는 단일 플랫폼에서 저장도 하고 송금이나 결제, 수익 창출 같은 모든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통합된 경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Stripe가 있는데 Stripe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결제나 사기 방지 같은 솔루션을 Stripe가 혼자 통합으로 제공을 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기를 방지한다던가 compliance나 분쟁 처리 같은 그런 노하우들을 Stripe가 기존에 축적해 오던 게 있는데 이것들을 암호화폐 영역에서 성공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Payment Foundation Model이라는 에이아이 기반 사기 탐지 모델까지 출시해서 소비자한테, 소비자들한테 신뢰를 사고 있고, 또 이 모델은 한두 개 거래가 아니라 수백억 건의 거래로 학습을 시켜서 신뢰도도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맹점들이 Stripe를 되게 선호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정산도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소비자가 유에스디씨로 결제를 하면 Stripe가 자동으로 달러로 변환해서 가맹점에 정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가맹점은 암호화폐를 기- 직접 보관을 하거나 변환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아주 아주 소비자한테, 소비자들한테 편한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앞서 보신 서비스들을 보시면 기존 사용자를 보유한 기업이 많을수록 유리한 것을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 카카오랑 네이버입니다. 먼저 네이버 페이는 삼천오백만 명의 활성 사용자가 있고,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우리가 선두를 서겠다는 적극적인 의지를 좀 보이고 있어요. 기대되는 특징으로는 네이버의 쇼핑 플랫폼이 있으니까 이커머스 거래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직접 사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엔페이 월렛 같은 걸 네이버 앱에 탑재해서 얘네도 제도가 생기자마자 빠르게 시장에 진입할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인 메신저라는 글로벌 네트워크가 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경 간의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도 구현을 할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이랑 대만에 진출하겠다는 계획이 있고, 그리고 카카오는 오천이백만 명의 활성 사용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베타 테스트를 한다고 하고, 카카오도 이제 메신저라는 강점이 있기 때문에 메신저 안에서 송금이나 소액 결제 같은 피투피 송금이나 결제 기능을 잘 연계한다면 되게 강력한 프로젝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 머니랑도 연동을 할 수 있는 게 좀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현재 이미 큐알코드 결제가 굉장히 활발하게 쓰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또 스테이블 코인과 결합을 해서 즉시 가맹점에서 쓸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보셨던 스테이블 코인 세 가지를 다시 보자면 앞에 나왔던 사례들은 이 세 가지 중에 적어도 두 가지 이상은 갖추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앞으로 프로젝트들이 나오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어딘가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 하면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한번 디오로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정리하는 식으로 앞에 나왔던 예시들의 생존 전략을 단기와 장기로 나눠봤는데요. 네, 글로벌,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성공한 기업의 공통점은 규제를 우선시했다는 건데요. 단기적으로 제일 우선시해야 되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Stripe 같은 경우에는 백일 개국 규제 준수를 일일이 다 맞췄다는데 좀 대단한 것 같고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일단 생존을 하려면 실제로 사용되어야 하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나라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온다면 뭐 쿠팡에서 결제 옵션으로 사용된다던가 그렇게 실제 사용처가 빨리 마련이 되어야 단기적으로 생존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 인프라랑 호환이 되게 해서 사용자들의 전환 비용을 최소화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잔액이 부족하면 지금 카카오페이 머니를 다 쓰면 자동으로 충전이 되듯이 자동으로 은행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충전이 된다던가 에이티엠에서 현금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바로 충전할 수 있다던가 익숙하게, 익숙한 모습으로 사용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으로 생존하려면 어떤 전략이 있어야 하는가 보자면 이제 웹쓰리 생태계에서 기축통화가 된다는 게 단순히 거래량이 많은 걸 의미하진 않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생태계 모든 경제 활동이 해당 통화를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걸 의미를 하고 그래서 생태계를 위한 기반이 구축되어야 하는데요. 일단 주요 디엑스나 디파이 프로토콜이랑 통합하고 기본적인 유동성 풀이 탄탄하게 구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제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네트워크에서 활용될 수 있도록 cross-chain bridge나 상호 운용성을 확보를 해야 하고요. 이제 장기적으로 생태계를 지배하려면 아시아 웹쓰리 생태계의 기축통화를 지위를 획득해야 하고 합니다. 확립해야 한다고 합니다. 왜 아시아냐 하면 아시아가 전 세계 송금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차세대 웹쓰리 어플리케이션의 기본 인프라를 구축해야 하기 위해서는 이제 현지 은행이랑 파트너십을 맺거나 좀 각국의 중앙은행들의 씨비디씨랑 연동 협력을 한다거나 그런 전략이 있습니다. 아, 여기가 마지막 페이지고요. 음, 여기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시는 내용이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후기처럼 말씀을 드리자면 스터디를 하면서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한다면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정리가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리, 그런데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게 알아보다 보니까 앞에 나왔던 사례들을 벤치마킹하면 안 되겠다는 결론을 내렸고요. 왜냐하면 얘네는 플랫폼의 힘이 너무 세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에 또 만약에 스터디를 한다면 이번엔 잘 되고 있는 사례들을 봤으니까 이제 이제 막 개발을 시작한 플랫폼 기반이 없는 프로젝트가 있다면 음, 그 어떤 틈새 전략이 있을까를 주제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